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라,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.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. 제가 얘기했죠. 악어는 못 잡아먹을 것이 없을 것 같아요. 물고기 다 잡아먹죠. 물 먹으러 강에 오는 짐승 다 잡아먹습니다. 그런까지는 제가 이해가 되는데, 신기한 게 물속에 사는 악어가 날아다니는 새를 잡아먹어요. 지 콧잔등에다가 막대기를 이렇게 올려놓고 물속으로 쑥 들어가요. 새가 이렇게 나무 앉았다가 막대기가 떠내려가는 줄 알고 그놈 갖다가 지 집 지으려고 싹 내려와서 막대기를 잡아채는 순간, 지금 현존하는 동물 가운데 악어를 이기는 동물이 뭐가 있을까요? 내가 볼 때 지금 현존하고 있는 동물 가운데는 악어의 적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막강한 악어가 나무를 올려놓고 그렇게 노력을 한다면 나머지는 얼마나 노력해야 되는지 알겠죠? 역으로 새는 나무가 물 위에 떠내려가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그 밑에 악어가 없나. 할렐루야. 서로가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